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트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요즘이 제철인 굴 한 봉지를 이용해서 맛있는 굴튀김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재료는 여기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고요. 파슬리 가루는 취향에 따라 필요가 없으시면 준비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깨끗이 씻어서 체에 받친 굴에다가 레몬 반 개를 꽉 짜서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타르타르 소스에 들어갈 양파를 잘 다져주세요. 이제 큰 그릇에다가 설탕과 레몬즙을 각 한 큰술씩 넣고 다진 양파와 마요네즈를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파슬리 가루를 조금 넣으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색깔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싫으신 분은 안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부침가루에다가 굴을 넣어서 골고루 묻혀주세요. 골고루 묻히는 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골고루 안 묻혀지면 나중에 생굴이 보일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밀가루를 묻힌 굴을 계란물을 또 입혀줍니다. 마지막으로는 계란물을 입힌 굴에다가 빵가루를 골고루 꼼꼼하게 묻혀주세요.
이제 빵가루가 잘 묻혀진 굴은 접시에다가 가지런히 놓아두세요. 이제 튀김팬의 온도가 175도가 되면 굴을 넣어서 1분 30초 정도 튀겨주세요. 이제 1차로 튀긴 굴을 하나씩 꺼내주세요. 튀긴 굴이 맛있어 보여서 군침이 꿀꺽 넘어가네요. 자, 굴을 1차로 튀겨주셨으면 이제 180도씨에서 10초만 2차로 튀겨주세요. 이렇게 튀긴 굴은 술안주로도 좋고 간식거리로도 좋습니다. 아이들도 굴을 생굴이나 굴전 같은 것은 좋아하지 않을 수 있지만 굴튀김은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겨울이 제철인 굴을 이용해서 맛있고 근사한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